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남서향을 바라보는 아주 싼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천시 화북면 횡계리가 되겠습니다. 임야는 13,920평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예, 먼저 위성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임야 13,920평, 횡계 저수지와도 가깝고 붙어있고, 또 여기는 향이 남서향입니다. 남서향이라서 뭐 여러가지 또 굴참나무, 낙엽송, 산수리가 분포되어 있습니다. 또 여기는 국도에서 그 유지 저수지에서 내려가는 그 천이죠. 예, 천으로 들어가는 이 입구까지 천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즉, 요 밑에 보면은 그 밭으로 갖고 노는 게 하나 있는데요. 그분이 아마도 이 다리를, 그 시멘트 다리를 놓은 것 같습니다. 정확한 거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요. 예, 농림지역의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지금 다리 보이시죠? 예, 노요 다리로 해서 본 임야까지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임업용 산지, 준보존산지, 예, 13,920평입니다. 몽땅해서 너무 급해서 4,600만원에 급 매매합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5천만원 이상 받으려고 뭐 계속 갖고 계시다가 지금 사정상 바로 4,600만원에 급 매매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도 2차선에서 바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지역은 가축사육 제한 구역입니다. 그러나 한육우 300마리 미만은 허용이 되는가 봅니다. 또 위성으로 보시면은 보현산 오토캠핑장 규모가 제법 큽니다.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약 한 5,000평 이상은 캠핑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임야 13,920평, 평당 싸게 3,300원에 급 매매합니다. 3,300원 하면요, 몽땅 합해서 4,600만원 됩니다. 여기는 지금 2차선에서 바로 돌아가는 이제 길이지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, 아까 보신 것처럼 그 시멘트로 만들어진 다리가 있습니다. 전봇대와 그 사이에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저 부분입니다. 저 부분이 임업용 산지, 준보존산지, 보존산지 해서 13,920평입니다.
국도 2차선에서 바로 들어가는 싼 임야, 영천에서 과연 이런 임야는 잘 나오지 않죠. 뭐 저 높은 높은 곳에 있는 임야도, 뭐 길이 없는 임야도 보통 4,000원, 5,000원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대형 저수지, 뭐 대형은 아니더라도 중형급은 되죠. 중형급 되는 저수지 잘 있고, 또 뭐 때로는 낚시도 즐길 수 있고, 뭐 또 남서향이기 때문에 저녁 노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, 예, 남서향 바라보는 임야 13,920평입니다. 예, 뭐 여기다가 산지관리사 하나 갖다 놓으셔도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뭐 임업인으로서의 또 뭐 그 다양한 또 뭐 임산물 그런 사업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예, 마사토질 성토입니다. 또 나무도 보통 18cm에서 30cm 둘레가 되고요. 또 나이는 보통 41년에서 50년생으로 나옵니다. 예, 임업용 관리사 멋지게 하나 지어 놓으시고 싼 임야 구입하셔서 뭐 생각하시는 뭐 그런 좋은 임산물 사업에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. 예, 위성으로 보셔도 실질적으로 그 영천시청과 거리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. 직선거리로 약 한 17km, 약간 돌아간다라고 보면은 뭐 한 20km 내외 안팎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 또 여기는 대구도 가깝습니다. 뭐 영천하고 대구, 뭐 경산, 또 동해 쪽으로는 뭐 포항이죠. 그 중간에 그 위치한 영천시 화북면 횡계리 사이 되겠습니다. 또 임업인이 되고자 하시는 분께서는 사정에 맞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임업용 관리사 하나 지어서 삶 경영을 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뭐 또 방향이 남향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산이라고 봅니다. 가격 좋고, 예, 금액 싼 임야 13,920평 꼭 구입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